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 역대하 1장 7절부터 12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말씀을 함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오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옆에 계신 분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인물 중 가장 좋아하는 인물은 여러분 누구십니까? 누구세요? 다윗이요. 네. <laughs> 누구세요? 우리 민욱 형제 성경 인물 중 좋아하는 인물이 있나요? 예수님. 네, 너무 이렇게 겸손하게 <laughs> 겸손해지네요. 사역을 하면서 성도님들과 자신의 좋아하는 성경 인물에 대하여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과 성경 인물에 대하여 이야기를 할 때 간혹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대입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지요. 가족 중 임신하면 길에서 누가 보이지요? 임산부만 보인다고 해요. 자신의 자녀가 군대에 가면 길에서 누구만 보이지요? 군인만 보인다고 합니다. 어린 자녀를 둔 부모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인물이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센스가 있으시면 오늘 본문을 빨리 <laughs> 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솔로몬입니다. 많은 아이를 둔, 자녀를 둔 부모님들과 이야기를 할 때면 내 자녀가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갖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자신의 자녀도 솔로몬처럼 지혜를 갖기를, 솔로몬의 지혜를 닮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지금 이야기 나눈 것처럼 솔로몬은 지혜의 왕입니다. 성경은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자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지요. 솔로몬은 잠언 3,000개를, 잠언 그리고 시편 1,000개를 넘는 시를 썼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솔로몬이 어떻게 이런 지혜의 왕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솔로몬은 태어날 때부터 천재였나요? 태어날 때부터 영재였습니까? 성경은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을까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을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본문이 어떤 메시지가 있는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7절 말씀을 보실까요? 7절 말씀은 그날 밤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날 밤이란 솔로몬이 하나님께 1000번의 제사를 드린 날을 의미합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받지요. 왕이 된 솔로몬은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립니다. 1000번제를 드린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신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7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하나님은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솔로몬에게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너는 구해라. 이런 말씀을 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그런가 보다. 무념무상 아무 생각 없이 이 말씀을 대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하나님, 저에게도 물어봐 주세요. <laughs> 솔로몬에게 하나님 물어보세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하나님, 저에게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물어보셨던 것처럼 저에게도 한번 물어봐 주세요 라고 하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어보신다는 그 생각을 가정으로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대답을 하시겠어요? 무엇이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재물이요? 하나님, 재물 좀 주십시오. 하나님, 아파트 좀 주십시오. 내가 살 집 좀 주십시오. 하나님, 비싼 차 좀 주십시오. 아니, 하나님, 요즘은 건물주가 대세거든요. 창조주 위에 조물주 위에 건물주가 있으니 하나님, 저에게 그 건물을 좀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재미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물어보시죠. 솔로몬은 대답합니다. 이런 솔로몬의 대답을 들으신 하나님은 너는 왜 돈을 구하지 않니? 너는 왜 재물이나 영광을 구하지 않니? 너는 왜 너의 욕심대로 구하지 않니? 라고 하세요. 솔로몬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것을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지혜와 지식입니다. 오늘 본문의 10절 초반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10절 초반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소서. 여러분, 솔로몬은 하나님의 물음 앞에 지혜와 지식을 구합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의 대답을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잘 대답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여러분, 지혜와 지식이 금과 은과 재물보다 좋아 보입니까? 지혜와 지식이 내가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좋아 보이나요? 상대편 적군이 죽고 그로 인해 우리나라 영토가 넓어지고 나라가 부강해지고 하는 것보다 더 좋아 보입니까? 지혜와 지식이 내가 갖고 싶은 차, 내가 갖고 싶은 아파트, 내가 갖고 싶은 건물보다 좋아 보입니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지혜와 지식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매력적으로 들리지도 않아요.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하나님께 그것을 구합니다. 솔로몬은 왜 하나님께 지혜와 지식을 구한 것일까요? 오늘 본문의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10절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솔로몬이 지혜와 지식을 구한 것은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하기 위해서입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은혜를 주셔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이 나라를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자식을 주셔서 그 자식된 나 솔로몬이 다윗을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 큰 나라를 이끌 지혜가 부족하고 이 많은 백성, 이 큰 백성을 재판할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러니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다윗을 이어 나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이 사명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하니 지혜를 달라고 한 겁니다. 사명을 감당하는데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재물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오래 살고 원수가 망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것은 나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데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솔로몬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이런 솔로몬의 대답을 하나님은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있진 않지만 열왕기상 3장에는 동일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열왕기상 3장 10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님의 마음에 든지라. 주의 마음에 든지라. 주님의 마음에 들게 솔로몬은 대답을 한 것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솔로몬의 대답 이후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시겠다고 하지요. 여러분, 우리는 솔로몬의 1000번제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많은 것들을 주시는 것을 보면서 나도 그런 것을 갖기를 원해요. 하나님, 나에게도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재물도 주십시오. 영광도 주십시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는데 그 지혜를 어떠한 마음으로 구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솔로몬의 결론에 관심을 갖습니다. 지혜를 받았고 부도 받았고 영광도 받았고 재물도 받았고 장수하는 것도 받았고, 우리는 솔로몬의 결과에 관심 갖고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과정을 보시는 분이세요. 그 과정이 어떻든 결과만 좋으면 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과정을 바르게 해 나가면 하나님은 그 결과도 주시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 사명은 신학교를 가고 목회자가 되고 선교지로 가는 것만이 사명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몇 번이나 살펴보았습니다. 멀리 떠나고 오지로 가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버려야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하여 모두 다 내어줘야만 하고 꼭 그것만이 사명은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있는 삶의 자리, 내가 있는 자리, 바로 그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사명의 자리라고 하는 것이지요. 남편과 아내로, 배우자로요. 엄마와 아빠로요. 그 부모의 자리요. 가정에서요. 회사를 다니면 그 회사의 자리가, 직장 생활을 한다면 그 직장의 자리가, 사업장의 자리가, 사람들과의 만남 속의 그 자리가, 교회에서 내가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사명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명의 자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그 사명의 자리에서 청지기와 같이 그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시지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사명을 청지기와 같이 감당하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이 이 청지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누가복음 12장 42절과 43절에 예수님은 이 청지기에 대하여 이 청지기의 비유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주님은 이 청지기의 비유를 말씀하시며 주인의 마음에 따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진실한 청지기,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의 마음에 따라 때를 따라 나눠줄 그 청지기가 어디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감당할 청지기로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솔로몬도요, 한 나라의 왕이고요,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강력한 나라, 국방력을 가진 나라, 국력을 가진 나라를 이어받았지만 솔로몬은 알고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습니다. 나는, 그 말은 즉 나는 누구라고요? 나는 청지기라는 거예요. 내가 돈이 많고 강력한 권력을 가진 왕이고 내 말 한마디면 사람들을 이리저리 왔다 갔다 다른 나라와 전쟁도 할 수 있고 사람들의 목숨까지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권력을 가졌지만 솔로몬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습니다. 즉 나는 하나님이 세우신 청지기입니다. 지혜 있고 신실한 청지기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 청지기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제가 주님 앞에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손을 든 사람이 바로 나입니다. 솔로몬은 이것을 알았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솔로몬 왕은 대단하고 우리는 비천해. 왕은 큰 권력을 갖고 있고 우리는 별거 없어. 아닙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삶의 청지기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그 밖의 다양한 일들의 그 청지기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입니다. 그 청지기라면 그 청지기라고 하는 그 하나님이 나를 청지기로 부르셨다는 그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청지기로 부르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사명을 감당할 청지기, 우리에게 있는 그 삶의 자리, 그 삶의 사명의 자리를 감당할 청지기로 부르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 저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 사명자의 삶을 감당하는 청지기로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지금 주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또 다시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우리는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 땅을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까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은 그 복음서의 수많은 비유를 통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깨어 있으십시오. 진실한 청지기가 되십시오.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 되십시오. 여러분, 그것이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인 것이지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떻게 살아야 하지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이 사명을 감당하는 청지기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설교 끝나는 줄 아셨죠? <laughs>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laughs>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이에요. 예수님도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를 염려하고 때로는 걱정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하세요. 그것이 마태복음 10장의 말씀이지요. 마태복음 10장 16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마태복음 10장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그리고 오늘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면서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처럼 걱정이 된다, 염려가 된다. 너희는 이 악한 세상, 너희를 이 악한 세상 속으로 보내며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고 사명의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 나에게는 조금 걱정이 된다. 그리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므로 너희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내 삶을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사명자로 살도록 하시고 또 선한 청지기로 살도록 허락하신 것을 믿으신다면, 그리고 주님, 제가 그렇게 솔로몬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다윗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내 삶도 이 땅 가운데 사명자로 선한 청지기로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갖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뱀처럼 지혜롭게 하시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뱀처럼 지혜롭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비둘기처럼 순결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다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저는 우리가 이 악한 세상을 사명자로 살아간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잃어버리기 쉬운 것이 무엇일까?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처럼 우리가 이 악한 세상 가운데 사명자로 살 때 우리 가운데 가장 쉽게 가장 먼저 잃어버리기 쉬운 것이 무엇일까? 저는 그것이 첫 번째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첫 마음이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첫사랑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결단한 것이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어느 순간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그 마음을 잘 간직하면서 살아가게 됩니까? 잃어버리게 됩니다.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그 첫 마음, 그 첫사랑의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성경은 우리에게 요한계시록은 그 소아시아의 7개 교회를 말하거든요. 그 7개 교회를 향하여 이야기를 할 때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요한계시록 2장 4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렇다면 회복하고 가져야 할 것, 첫사랑, 첫 마음의 회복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사명자로 산다는 것은 악한 세상 속에서 그 마음을 잃어버리기 쉬워요. 그런데 그렇기에 다시 한번 그 첫 마음을 기억해야 우리는 사명자로 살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 첫 마음을 기억해야 청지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결단한, 하나님 앞에 마음을 가졌던 그 첫사랑, 그 뜨거운 마음 앞에 가졌던 그 마음이 무엇입니까? 제가 며칠 전에 우연히 유튜브에서 그 예전 그 2000년, 1900년대, 1990년대, 2000년대 초반에 그 올네이션스 경배와 찬양의 실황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되었어요. 정말 우연히 알고리즘으로 뜬 것을 보았습니다. 숭실대에서요, 또 서울여대에서요, 그렇게 대학교에서 그 올네이션스 경배와 찬양팀이 왔을 때 서울 각각에서, 저 인천에서 살았는데 인천에서 교회 청소년부 청년들이랑 같이 지하철 타고 1시간 반, 2시간 그렇게 가서 대학교에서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하면서 왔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거든요.
그때 그 경배와 찬양에서 항상 하스데반 선교사님이, 찬양 인도를 하는 그 선교사님이 항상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 앞에 결단하시려면 앞으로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그 강단 앞으로 나아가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막 마음이 뭉클해지더라고요. 그렇게 뜨겁게 사명을 향하여 내가 나아가겠다라고 얘기했던 그 순간들이 지금은 나에게 있는가? 여러분, 우리에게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첫 마음, 첫사랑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처음과 첫사랑의 마음을 회복할 때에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악하고 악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사명자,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라고 원하는 것은, 이 솔로몬의 일천번제를 통하여 보고 싶은 것은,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지혜를 구했다는 것이, 그냥 지혜를 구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것을 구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백성을 감당하기에 부족합니다. 그러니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있는 삶의 자리를 감당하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러니 지혜를 주십시오. 첫 마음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솔로몬의 일천번제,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시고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씀을 드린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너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이 하나님의 물음 앞에 솔로몬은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백성을 감당하기 위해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이 사명의 자리를 감당하기 위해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내 사사로운 욕심을 채우고자, 내가 내 마음에 좋게 보이는 것을 얻고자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명의 자리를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이것이 필요합니다라고 이렇게 대답하는 솔로몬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의 자리, 사명의 자리가 있는데 이 사명의 자리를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또 특별히 이 악한 세상에서 쉽게 잃어버리기 쉬운 그 하나님을 향한 첫마음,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사명자로 청지기로서 살아가 주님이 오실 때를 기다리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